텐달러로 근사한 요리를 직접 만드셔야 돼요.
10달러로요? 그 환율이 어떻게 되죠? 그거 어렵습니까? 셰프인데.
상대가 여경래 셰프님이세요.
You're bad enough to me, bad enough that we always have
아, 그래요?
저랑 입맛 비슷하죠?
over.
조금 먹어.
You
너무 맛있어요.
looking so
깎아주시면 안 돼요? 그것만 깎아주세요.
세븐.
but when the
그냥 준다고? 아, 조금만 더 주시면.
you find me in the streets.
모자라면 이걸 낼까 봐요. 좀 남겼다가.
나쁜 쪽으로 머리가 잘 돌아가나?
너무 비싸. 안 돼, 안 돼. 한 조각만 좀 달라고 하면 좋을 텐데.
끝장이야, 끝장.
진정한 승자는 나다. <laughs>
진수성찬 나오는 거 아니에요?
설마 진수성찬 나오겠어?